이곳은 서울역 광장에서 열리고 있는 서버가 집회입니다. 지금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로 미국의 이익을 추구하려고 아주 여러 가지로 다른 나라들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한국도 지금 관세 협상으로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트럼프가 한국 좌파 정권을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런지 지금 계속 우리 자동차 산업 이런 거에 대해서 고율의 관세를 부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이미 15% 관세로 지금 합의를 봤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아직 25% 관세로 지금 계속 추진이 되고 있는데, 만약 그렇게 되면은 미국 시장에서 한국 자동차, 현대차, 기아차가 경쟁력이 아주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한국 차에 관세가 더 많이 붙으니까 가격 경쟁력에서 일본차, 토요타 이런 거에 비해서 아주 불리하게 되죠. 결국 이 뿌리는 아마도 트럼프가 한국 좌파 정권에 대해서 마음에 안 든다는 거죠. 그래서 아마도 앞으로도 최소한 트럼프가 집권하고 있는 동안은 이재명 정부의 대미 수출이라든지 이런 경제정책, 무역에 관해서 상당히 불리한 방향으로 전개될 것 같습니다. 결국 경제가 나빠지고 우리나라 수출이 제대로 안 되면은 이재명 정권이 지속되는데 아주 문제가 많이 생기겠죠. 그래서 뭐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우리 우파들은 더더욱 이 집회나 이런 거를 열심히 참가하고 이렇게 해서 차기에 빠른 시간 안에 다시 우파가 집권할 수 있는 그런 기틀을 만들어야 됩니다.